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입 문법 삼천 제 플러스 오백칠십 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별 문제 문제 육십삼 다시 삼 마지막이네요. 국민대학교 문제고 어법상 올바른 걸 고르라는 거죠. 어, It's high time. 우리는 집에 가야 될 때다. 야, high time 나오면 여기 가정법 쓰이는 거죠. 어, A번 답이고요. I object to 반대하는 거죠. To 갖다 놓고 어린애처럼 취급하는 게 아니고 취급당하는 걸 싫어한다는 거죠. To being treated가 되죠. Let's go to the movies. The movies는 영화들이 있는 곳, 영화관에 가자 이런 뜻이죠. When the final will be is over. 마지막 시험이 끝났을 때 이런 거죠. The program is sponsored by schools. 프로그램은 학교에 의해서 후원을 받고 is received, received 뭐 이거 에, 아니죠. 아, 프로그램은 그 there도 아니고 there는 is가 돼야 되고 그 프로그램의 후원을 volunteers 원하는 사람들, 지원하는 사람들의 의한 투 후 지원을 받는다. is received 아니고 given이 돼야 되겠죠. 예, 여기까지 하면 되겠죠. 쭉 내려가 볼까요? 음, high time 뒤에는 가정법 과거나 should 원형 쓰는 거죠. To be, to being treated 되고 is 돼야 되고 예, 사, received는 사형식 동사가 아니라는 거죠. given이 돼야 되겠죠. 어, there는 is, 프로그램을 받음으로 is가 돼야 돼요. 핵심 문법 is high time이에요. It is high time they began to take you seriously. 당신을 진지하게 생각하고 해야 될 때다. They know it. 그들도 안다. High time은 어, 적절한 시기를 넘었지만 before it 아주 늦은 건 아니다. 이런. 그러니까 it is high time이는 더 이상 지체 없이 행동하거나 결정할 필요가 나타나는 표현인데 늦었지만 해야 될 때, 늦은 감, 때늦은 감이 있다. 그리고 that절에는 가정법 과거나 should 원형을 쓸 수도 있어요. It is high time you earn your own living. 생활비는 직접 벌어야 될 때다. 아, 존의 양복은 old and 늙어 오래됐고 it was high time he bought. 새 걸 사야 될 때다. I still haven't thanked Aunt Lucy에게 선물에 대해서 감시표, 감사함을 표시 못했다. It's time you did. 지금이라도 그래라 이런 거죠. He's gone back to work. 직장으로 돌아갔다. High time too. 벌써 그랬어야지. It's about time you had your haircut. 머리, 이제 머리 잘라야 되겠다. It's about time he learned. 음. Look after himself. 스스로를 돌보아야 하는 법을 알아야 된다. About time이나도 high time과 비슷한 표현이에요. Well, I'm, I'm waiting. 음, 기다리고 있어. For what? 뭘? Don't you think it's about time you kiss me? 나에게 뽀뽀할 때가 됐다고 생각하지 않아? John has been promoted. 승진되었다. About 때늦은 감이 있다. Considering all the years he has been. 이 회사에서 있던 긴 세월과 all the work he has put in. 그가 한 예, 모든 그 일들의 예, 고려, 일들을 고려하면 늦은 감이 있다 이런 거죠. They got married. 지난주에 결혼했대. About time. 아유, 늦은 감이 있으면 안 시집감이지. They've known each other for seven years. 칠 년 동안 하는데. It's time you learn to behave yourself. 철든 행동, 얌전하게 행동하다. 철든 행동을 할 나이다. It's time somebody taught you to behave yourself. 어, It's time 누군가가 너에게 예, 철든 행동을 하는 것을 가르쳤어야 될 때다 이런 거죠. It's time만으로도 같은 뜻으로 쓰여요. It's high time, it's time we are going, 가야 될 때다. It's time I was in bed. 간혹 뭐를 쓰기도 하죠. It's high time he 이렇게. It's time은 가정법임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인칭 단수나 삼인칭 단수에 were를 사용하지 않고 was 쓰는데 실제로는 were를 쓰기도 한다는 거죠. It's time you went는 되는데 it's time 하면 원형을 쓰는 건 안 된다는 거예요. 원형을 쓸 사람 for 의미상의 주어 to 부정사일 때는 뭐 당연히 for 의미상의 to 브이를 쓸 수 있죠. For 그래서 went를 써야 돼요. It's high time she put은 put her toy 인형을 치워버렸을 텐데 이 put은 원형도 되지만 원형, 원형을 쓴 게 아니고 과거형을 쓴 거예요. Is it about time our, our baby could walk? 걸을 수 있는 때가 된 거 아니요? 이 의미상으로는 could가 쓰일 수 있는데 가정법 표시사 would가 쓰이는 경우는 곤란해요. It's time I was going. 가야 될 때야. It's about time I should go도 쓸 수 있어요. It's time for me to go도 되고 I ought to 쓸 수도 있죠. 늦은 감이 이때 이럴 때는 늦은 감이 있다는 없어요. 가야만 할 때다 이런 거죠. Megan was opinion 견해를 가지고 있다. It's time for her to return. 집으로 돌아가야 될 때다. It's high time to consider 이렇게 쓸 수 있죠. 지구, 지금 전 세계적인 문제를 고려할 때가 되었다 이런 거죠. 그 다음은 고려대학교 문제죠. 고려대학교 문제. 별표 두 개를 줬네요. 음, 연습 문제가 시작이 된 거죠. 육십사 다시 일. Telephone, television set, 그리고 자동차. 뭐 세 가지가 make life, 인생을 세 개가 주어로 나왔지만 life both A and B는 요건 both A and B죠. 주어하고 상관없어요. 인생을 더, 더 편하게 만들고 더 재미있게 예, 예, 하기도 한다는 거죠. both A and B는 주, 목적격 보어에 걸린 거예요. 예, both는 이 세 개가 나왔다고 해서 틀린 게 아니에요. 그러나 either of them, 아, 쭉 세 가지 쭉 나왔죠. Any of them, 어, either of them 그런데 any of them이죠. 두 개가 아니고 세 개잖아요. 그러니까 either 아니고 any of them 위험을 야기한다. They must be 이렇게 인식해서 에, 통제돼야 unless we are willing, 어, we are willing to let them control. 그것들이 우리를 통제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으려고 하기만 한다면 이런 거. 이해되시겠죠? Any of them. 음. 전화, 티비, 자동차 셋 중에서 둘 중에 어느 것에 해당하는 either가 아니고 any죠. Both는 주어하고 무관하고 both A and B의 구조죠. Let 목적어 원형의 문제고요. 쭉 내려가서 이천칠백칠십사 번 문제죠. Every, every 단수죠. North American canids, 개과, 개과 동물은 에, 이거 이 canids 복수형이잖아요. 그러면 every 아니고 all이 돼야 되겠지. Have a dog-like, 개 모습 특징은 아, 우한 몸매, 긴 주둥이, 쫑긋선 귀, 가느다란 다리, 그리고 더부룩한 꼬리죠. All과 any 물어보는 거죠. Canids가 복수형이니까 all 써야 되죠. Every 단수고요. 뭐 별거 없죠. 다 있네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